야.
꿀탱탱 씨.
내가 말했잖아. 내가 아니 아닌 말했잖아.
아, 시끄러운데.
뭐야?
아니요.
와, 속네.
뭐야?
와, 꿀탱탱 개씹트롤이네.
와, 꿀탱탱님 진짜 똑똑한 줄 알았는데 멍청하네.
뭐야?
아니, 너 꼴탱탱 문제
잘하는 척, 잘하는 척 세상 만물 다 아는 척 하더만.
탱탱님 완전 멍청이야.
탱탱 너 뭐야? 너 왜?
야, 탱탱이가 열 번 중에 아홉 번 잘하고 한 번 못하면은 이렇게 된다.
어, 이제 왔네. 빨리 들어와.
알로앙.
알로앙.
오늘 약간 좀 그 잘하는 사람들 다 모인 거 아닌가? 아, 근데 오늘 장난감들 좀 많네. 릴카부터 시작해가지고.
선배님이 제일 장난감.
아,
네, 선배님이 제일 장난감이고요.
여러분 킴선태 잘해요?
아니, 나 잘해. 나는 업무 타고 났어. 나는 개 잘해. 나는 이런 정치게임 개 잘해, 진짜.
맞아, 너 정치 좀 잘하긴 하지. 프레임도 잘 씌우고. 제 이름부터 정치인이야, 정치인.
재밌어, 재밌어.
아, 너무 재밌어.
아, 제발 나 좀 그만 죽여주세요. 씨발 새끼들아. 이 시간 죽을 것 같아요. 눈길이만 전기실 와서 전기실 미션 해야 돼. 눈길이 존나 의심스러워요. 전기실 미션 하나도 없을 수가 없는데.
마이크
이거 좀 꺼주세요.
네, 죄송합니다.
오늘 도대체 넌 뭘 하는 거니? 너 의심스럽다. 어딘가요?
어디에요?
어, 근데 말 안 할게요. 다 동선 얘기하세요.
나부터 할게. 그냥 시작하자마자 식당 미션하고 식당 미션하고 전기실을 불 켜고 전기실 미션하고 관리실입니다. 끝.
저 씨씨티비 눈길이랑 뛰다가 눈길이는 딴 데로 갔고 저는 씨씨티비 혼자 계속 보고 있었어요.
어, 나도 이제 씨씨티비 가다가 타영이 가는 것 같길래 그냥 이제 불도 꺼진 겸 전기실 가고 그다음에 켜지자 말자 카드실로 가서 거기서 끝.
나 탱탱이가 봤을 텐데 나 맨 처음에 저 오른쪽 위에 미션 한 거? 다운로드 미션이라서 쭉 하다가 내려가가지고 거기 와이파이 그거 하고 있었어. 그 관리실.
나는 전기실 맨 처음에 가가지고 불 켜길래 그거 다 구경하다가 씨씨티비 누구 보고 있길래 씨씨티비실로 갔어. 누구 보고 있는지.
저 식당에서 창고 쪽 통해가지고 전기실 와가지고 전기실 미션 세 개 하고 있었어요.
저도 한 시방에서 그거 자료 다운로드하고 나서 식당으로 가로질러가지고 그 의무실 쪽 그쪽 지나가고 있었어요.
그 지금 항해실에 두 명 있는 사람 누구예요?
저, 저 제가 식당에서 창고 통신실 보호만 제, 보호막 제어실 갔다가 항해실 가는데 시체가 있었고 좀 죽은 지 된 것 같아. 피 없으면 죽은 지 오래된 거예요?
잠깐, 항해실이라고요?
네, 지금 항해실에 시체가 있어요. 갈색. 혹시 씨씨티비 보신 분 있어요?
그러면은 타영이 못 봤을 수가 없는데?
항해실 내가 들렸다 왔는데? 뭐지?
나 이거 얘기할 거 있는 게 제 씨씨티비 성능이 그렇게 좋지 않아요.
타영이 오른쪽 동선 본 사람 있어?
아, 근데 내 씨씨티비 성능이 그렇게 좋지 않아. 너처럼 누가 들어왔고 누가 나왔고 누가 아직까지 안 나오고 있으면 네 개 화면을 동시에 못 본다고.
오케이, 오케이.
나는 근데 내 입장에서는 지도를 보고 있던 사람으로서 항해실에 두 명이 찍혔는데 뭐 두 명이 있었으면은 릴카님 자작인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오케이.
아, 오케이, 음.
아니에요. 저는 이미 죽어있는 거 보고 거기 그 미션이 두 개 있는 거 하려다가 미션 끊고 신고했어요.
난 스킵할게.
없었는데 사람은 저밖에 없었어요.
스킵해요?
어, 이거 위험하겠다.
갑자기 갑자기 스킵을 한다고?
뭐 당신이에요. 당신 동선도 얘기 안 하고 어떻게 그거를.
아니 택택씨 갑자기 스킵을.
아니 그럼 여기 스킵해야지 어떻게.
명탐정 타요의 감성추리 보여드리겠습니다.
일 킬인데 동선을 다 못 들었는데 어떻게 죽여. 동선을 다 들어야지. 한 명이 죽였다는 건데 그 한 명을 잡아냈지. 동선 다 듣지도 못해 누굴 죽, 죽일 수가 없어. 눈길이 존나 의심스럽고요. 아, 미션 다 했는데. 뭐야? 다뿌 뭐야?
경크요.
누굽니까?
뭐야?
우리 사고뭉치 형.
사고뭉치 형?
뭉치?
뭉치?
경탄 뭉치 형.
경크예요?
잠깐만.
뭉치야 이거?
형이 내 옆으로 지나갔는데 여기 시체가 있었는데요?
무슨 소리야?
어, 아까 성태 따라 같이 있지 않았어요, 타요님?
릴카님 저 일하는 거 봤죠?
네, 봤어요.
릴카 누나 봤대잖아. 그러니까 성태랑 적이 없어 나는.
못 봤어요?
시체 위치만 얘기 좀 해줄래? 시체 위치만?
이거 관리실 관리실 바로.
네.
근데 식당에서 내가 내려오는데 타요 형이 지나갔어 위로. 아래 아래에서 위로 올라왔어.
아니요.
근데 저기 시체를 못 봤다?
야, 그 복도 지나가면 딱 보이는 거야?
네. 나 그쪽으로 지나간 적이 없어.
지나간 적이 없다고요?
응.
이거 만약에 타요 형이 아니면 내 컴퓨터가 미친 쓰레기예요.
근데 라코 컴퓨터 오류일 수도 있는 게 나는 그쪽으로 간 적이 없거든 라코야.
어떻게 그럴 수가 있나?
나는 타요님 같은 게 아까 타요랑 불짜장이랑 같이 있는 걸 봤어가지고 좀 의심스러워.
타요 형이 맞는 게 타요 형이 글로 안 왔다고 하는데 내 컴퓨터가 아무리 이상해도 저 뭉치 형은 사고 뭉치기 때문에 싹 가능이라서 저는 타요 형을 찍을게요.
전 타요님 한번 해볼게. 아까 첫 번째
지금 몰아가는 느낌이 임포, impostor들이 그냥 타요 형 몰아가서 한 명 죽이고 가는 거
전기실에서.
아니야 탱탱아 탱탱아.
이거 내가 봤을 때 그럴 수도 있어. 라코 타요 둘 다 아닐 수도 있어.
아니야 탱탱아 내 말 맞다니까. 내 컴퓨터 이상한 거 아니 잘 봐.
아니, 아니 뭐 라코야 너 눈앞에서 봤어?
불이 꺼졌는데 라코가 나 봤을 리가 없다니까.
아니요 형, 내려오는데 형이 위로 올라왔는데 그쪽에서 안 왔다면서요.
아니 나는 올라간 적 없어.
형, 형일 수밖에 없어요.
일단 라코가 관리실에 있었고 나도 관리실에 갔었잖아. 거기에 파란색이랑 검은색이 같이 들어왔는데.
관리실 아니 관리실에 있었어? 아니 근데 타요 관리실 없었다며.
있어. 맨 마지막에 들어와갖고 그 카드 카드 슬래시 하는 척 했잖아요.
맞네. 아니 그럼 타요 맞네.
맞네.
근데 타요님 너무 쉴드 탱탱님이?
나도 맞다 생각하긴 해. 쉴드 치는 건 아니에요. 그러니까 너무 인포가 돌아가서 게임 지니까.
아니 근데 왜 안 통하냐고.
아니 타요 형.
아니 그 왜 아무도 안 죽여? 둘 다 내가 죽였어.
아니 형. 아니 형.
왜 아무도 안 죽여?
일단 일 킬 잘못하면 게임 져서 좀 침착하게 했어요. 아, 눈길이 이 판 진짜 아무것도 안 한 것 같네. 지금 향해실에 있는 사람 뭐야? 릴카님 왜 향해실에 저렇게 오래 있지?
누구 죽은 거지? 눈길이랑 릴카님?
릴카님도 죽었네.
그거 시체 위치 어디야, 탱탱아?
너가 본 거 어떤 시체야?
산소.
산소?
눈길이 시체.
산소 어디 쪽이야?
그 산소면 무기고 쪽.
나는 나 라코님이랑 거의 똑같아가지고 나 마지막에는 올라갔다가 그때 본 게 눈길이도 그럼 위쪽에 있던 거고 눈길이 죽은 지 얼마 안 된 시체거든 그러면?
알아, 알아.
왜냐면 내가 원자로 가기 전에 그 오른쪽에서 아니 받고 서리로 받고 그럼 눈길이 있고 그러고 간 거니까요.
응, 나도 봤어.
그럼 눈길이 죽인 거 둘 중에 한 명인데 아닐 가능성도 좀 큰 것 같기도 하고.
나도 거의 왼쪽 동선이었는데.
근데 서리 언니 아까 세 시 쪽에서 봤었단 말이야, 그쯤에서.
응.
근데 거기서 언니는 뭐하고 어디로 간 거야, 마지막에?
그쪽으로 가다가 나 그 뭐지? 그쪽 왼쪽에 있었는데 나 식당 쪽에 있었어.
그럼 그 언니는 글로 올라가서 바로 식당 쪽을 간 거네?
어.
그럼 동선이 너무 짧은데? 말이 안 되는데?
식당 쪽에 있는데 그거 울렸어요.
근데 일단 라코는 제외해야 되는 게 라코가 타요를 잡았으니까.
여섯 개 그거 번호 누르는 거.
라코님 믿어서 내가 라코님이랑 동선 좀 겹친 거인데 솔직히 말해서 라코님이랑 이만큼 동선 겹쳤는데 그럼 나는 죽였겠지 라코님을?
그거
근데 안 죽였으니까 약간
서리를 서리를 가는 게 맞지 않냐 라코야?
나도 그렇게 생각해.
응.
너무 안 겹쳐 나머지랑은.
가야 돼 이거.
어, 어쩔 수가 없어.
음.
여기 안 잡으면 게임 끝나서 가긴 해.
동선.
그러면 일단 그냥 라코님 믿고 갈게. 헷갈려요 누군지.
왜 죽였어?
왜 죽였어?
그냥 죽여버렸어.
탱탱아 이게 우리야.
리얼이. 이제 사람 수가 작아서 지금 세 명 같이 있고 전기실 한 명 갔고 전기실 한 명 간 게 라코, 이만희 다프, 이만희 다프, 이만희 다프 창고, 라코 전기실, 이만희 다프 창고, 라코 전기실. 라코는 나와서 창고로 모였고 두 명이 사라졌고 이만희가 나한테 왔고 라코 식당, 라코 식당 만났고 보호막 제어실에 계속 있는 다프는 창고로 왔고 하부엔진 두 명이 갔고 하부엔진으로 간 다프가 둘이서 깨나요? 잠깐만 나 안 가서 좆되겠다.
이만희 왜 죽였어?
야, 서다프.
이만희 왜 죽였어?
야, 서다프 이.
왜 라코 털어버렸어?
야, 서다프 바로 찍는 거 봐. 야, 서다프 왜
야, 그거 서리 언니랑 서리
야 이거 이만희야!
그랬어?
언니랑 공범이어가지고 둘이 그런 거구만. 둘이서 거기서 스슥하고서 서로 모른 척해서 위아래로 간 거잖아.
야 이거 이만희야!
서다프 왜 그랬어?
야 이거 이만희야!
아니, 아, 꿀탱탱 씨.
그냥 이만희 내가 말했잖아. 내가 아닐 아니는 이유.
아, 진짜.
네.
아니,
뭐야?
와, 저거 무섭네.
뭐야?
와, 꿀탱탱 개심트롤이네.
와, 꿀탱탱님 진짜 똑똑한 줄 알았는데 멍청하네.
뭐야?
아니, 너 꿀탱탱 문제 없어.
혼자 잘하는 척, 잘하는 척 세상 만물 다 아는 척 하더만.
탱탱님 완전 멍청이야.
탱탱 너 뭐야? 왜 너?
야, 탱탱이가 열 번 중에 아홉 번 잘하고 한 번 못하면은 이렇게 된다.
아니, 그 뭐냐?
나처럼 꾸준히 못해 그냥.
와, 꿀탱탱.